So you say, come
할렐루야. 이 시간은 주의 말씀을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기독교 교육방송 어버이 주일 예배에 주신 메시지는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메시지를 우리 모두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주신 가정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녀들이 한상에 둘러앉아 사랑의 노래 부르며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 드리는 가정예배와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에 대한 감사 기도를 드릴 때마다 주님이 기뻐 그 제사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과 모든 아버지 한국의 교회를 통해서 영광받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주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가정, 축복받은 가정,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으로 성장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제목은 자녀와 부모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메시지는 자녀와 부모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사도바울 선생님께서 교육서로 에베소 교회에 보낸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사도바울 선생님이 선교사로서 소아시아에 7교회를 세우시고 또 여러 가지로 가는 곳마다 교육의 메시지를 많이 주신 분이십니다. 그 메시지를 기록한 것이 바로 편지 내용들입니다. 에베소서 교회에 보낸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모범된 가정을 가지고 모범된 교회를 섬기고 모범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 기록하신 사랑의 교육 편지를 언제나 읽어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선교사로 세우셔서 예루살렘을 떠나 마케도냐로 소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러 나가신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세운 교회들이 성장하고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셔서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 교육서를 기록하게 했습니다. 바울 선생님이 때로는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쓴 편지도 있고, 바울은 끊임없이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향해서 사랑의 교육 메시지를 보냈던 겁니다. 이 에베소서 교육 메시지로서 부모와 자녀에 대한 핵심적인 말씀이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까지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의 이 교육서는 구약 성경에 근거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잠언서에 1장 8절부터 9절까지 그 내용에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그 목에 금사슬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바울 선생님이 주신 메시지는 이 잠언서의 구약성경의 잠언서를 기초로 해서 보내준 편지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바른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이 세상 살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다가 주님 앞으로 갈 때 잘했다 칭찬받는 영원한 집에 들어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만 집이 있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에도 각 개인의 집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진실되게 신앙생활 잘하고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며 열심히 신앙생활 잘한 이들, 그런 이들에게 주시는 큰 보상은 하늘나라의 집인데, 하늘나라에 가보니 하늘나라에 갔다 온 분들이 많은 얘기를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듣고 있습니다. 집이 보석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또 하늘나라에 가도 자기 집이 없는 그룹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 성남에 계신 목사님이죠. 이름 지금 생각 안 나는데 그 목사님이 천국 갔다 오셔서 이 세상에서 한참 천국 얘기를 전파하시다가 또 주님 불러서 다시 천국으로 들어가신 원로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가보니까 집이 없는 목사들이 있더래요. 목사들이 집이 없어가지고는 모두 다 단체로다가 합숙소 같은 데서 사는 거를 봤다고 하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도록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바른 보상을 주신다고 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큰 것으로 너에게 맡기리라. 주님께서 계시록에 기록해 놓으신 요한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를 우리는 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자녀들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들아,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부모님의 인격을 무시하고 돈을 잘 버는 부모면은 돈을 조금이라도 유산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쫓아다니는 자녀들이 있는가 하면은 아무것도 없는 이제 부모님들은 멸시하면서 찾아가지도 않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 부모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섬기는 부모들은 하늘에 집이 있어요. 세상에서 우리가 살 때 육신이 거할 수 있는 처소가 필요하지만은 하늘나라는 우리가 손으로 짓지 않은 집을 하나님이 직접 예배해 놓으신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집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명예가 없어도 우리 주님 한 분만을 잘 섬기는 부모는 그 자녀들에게 그 삶을 통해서 모범을 보여줌으로써 그 부모님의 신실한 신앙생활을 본받는 자녀들이 돼서 성경 66권으로 교육하는 부모님의 교육에 순종해서 부모가 자식에게 잘 되라고 교육을 하지 잘못되라고 하는 부모는 없지요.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읽게 하고 그렇게 훈련 잘 시킨 부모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녀들이 그냥 성경을 달달달 외는 어린아이들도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늘 가슴속 깊이 깨닫는 그런 어버이 주일 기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 어머님이 나를 낳아주시고 먹여주시고 옷을 입혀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어머님의 희생은 이 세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 노래를 지어서 어머니 노래를 부릅니까? 아버님은 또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뼈가 빠지도록 수고해서 그 자녀들 양육하고 학교에 보내고, 요즘 대학교 등록금이 얼마나 비쌉니까? 몇백만 원씩 하는데 그런 비싼 학비를 벌기 위해서 아버님들이 얼마나 뼈 빠지는 고생을 하나요? 또 아버지 혼자 힘으로 안 되면 어머니까지 같이 합세해서 대학을 가리키는 게 우리 한국의 실정인데, 우리 한국에 대학 안 나온 사람이 없을 정도로 우리 한국 부모들이 교육열이 대단해요. 어찌든지 내 자식은 잘 가리켜서 훌륭하게 기르겠다 하는 우리 한국 부모들의 열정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에 우리 교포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우리 교포들 중에 출세한 사람들도 많고 정말로 부자 된 사람들도 많아요. 그들이 왜 그렇게 됐나요? 부모님들 때문에, 부모님들의 희생으로, 부모님들이 빈주먹으로 이민 가서 뼈 빠지는 고생을 해서 자녀들을 잘 교육시켜서 훌륭한 인물로 길러놓은 것을 우리는 가끔 미국에 가서 보면은 정말 감동스럽습니다. 우리 국내 부모님들 안 그런가요? 어머니가 파출부를 나가는 부모도 있고, 길거리에서 장사하는 어머니도 있고 너무나도 많은 희생을 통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살아온 우리 한국의 부모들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힘들면 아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자기도 모르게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그 자식들을 기르기 위해서 가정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희생하는 부모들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진짜 복받는 거죠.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효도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고 구약 성경에 출애굽기와 잠언서에 기록한 말씀을 우리는 늘 새기고 우리 스스로가 부모님을 잘 섬겨야 되겠고 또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모습을 봄으로써 시청각 교육으로 나도 우리 엄마에게 잘해야 되겠다. 나도 우리 아버지의 은혜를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모범을 보여주는 부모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부모 말 들어서 잘못되는 사람 없을 정도로 부모님이 있는 힘을 다해서 자녀들을 이끌어주고 밀어주기 위해서 애쓰시는 그 모든 노력에 감사하면서 부모 말을 순종해서 잘못된 사람이 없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해서 잘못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효자가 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효자는 장수하고 잘 된다는 거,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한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효성스러운 마음을 품고 부모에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됩시다. 또 시청자 여러분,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함으로써 성공시킨 가정들이 많기 때문에 성경 66권을 통해서 교육소로 삼아서 자녀들을 잘 양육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성경을 항상 품고 살아가는 우리 시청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그 가정의 보배예요. 보물이로서 보물 이룹니다. 교육소로서 핵심적인 교육의 말씀이 성경 66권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잘 되기를 원해서 축복의 말씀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축복의 말씀을 지키는 게 귀찮아서 무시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킴으로써 힘이 되고 지킴으로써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성경 66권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의 필독서가 되고 보물이 되는 것을 믿고 새로운 한 해가 와서 내년에 어버이 주일에 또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간증 얘기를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사랑하는 책 기억이 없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않고 기억합니다.
내가 잊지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이 환하고 어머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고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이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기독교 교육방송과 방송을 시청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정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영광의 주여 임하게 하소서.